사람 안 왔지?
노혜경 씨 아파서.
난 사람 안 왔지? 저쪽에 있지?
많이 넣어주세요.
뭐 이제 아무 데나 못하네.
여기 앉으세요.
아니, 의자 있어서
내 카드가
자, 제가 여기 시작할게요. 매화나 난초나 국화나 대나무나
먹던 지금.
그 벽이나 공간을 활용하는데 다 어려움이 있고 벽조가 있기 때문에 어렵긴 마찬가지예요. 근데 국화꽃은 매화꽃하고 또 틀린 게 있어요. 얼마나 종류가 많고 또 얼마나 예를 들어 변화가 무쌍한지 생각하기에 따라서 무지하게 복잡하고 가장 힘들다고 볼 수도 있고 또 그런가 하면 아주 제일 간단한 그림일 수도 있어요. 잘 내가 이제 지금 국화꽃을 하나 그려볼 테니까 한번 봐요. 지금 여기를 정점으로 해서 이런 꽃을 그리겠다 그러면은 아주 쉽게 그리는 게 있어. 생각하기에 따라서 이렇게 쉽다 이 말이야. 국화꽃 그리기가. 이런 꽃을 그릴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나를 바라보는 꽃을 그리려면 얼마나 편해요. 그죠? 그 정점을 중심으로 해서 이파리가 뒤틀리지 않게 이렇게 차근히 그려나가는 방법이 있고, 그래서 국화꽃은 정말로 보는 사람이 아니면 얼마나 잘 그렸는지 판단하기도 아주 힘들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초보자가 그렸느냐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시로 써오거든요. 초보자가 그렸냐, 조금 여기서 연습을 했는가, 어디 가서 그냥 대충 대충 배운 걸 기가 막히게 잘 써먹고 있는지 이걸 대박하는 게 바로 이거요. 어? 예, 뭐냐면 조금 그냥 뭐 붓놀림을 배워서 국화꽃을 몇 송이 그려보고서 그걸 기가 막히게 활용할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게 이제 예를 들어 눈 밝은 사람한테 대박 걸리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제대로 배우다가 관둔 거. 다섯 발짝 가다가 주저앉은 사람, 여덟 발짝 가다가 주저앉은 사람, 여기 다 보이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그리는 꽃이 있는가 하면은.